기자님들, 오늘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님과 부산광역시 박형준 시장님의 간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 참석하신 대표님과 시장님의 기념 촬영을 좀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좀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같이 오신 분들 같이 참석하신 그 의원님들하고 부산시 관계자들. 아이고, 아이고.
시장님이 계시니까 확실히 부산 언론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관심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간담회에 앞서서 저희 부산광역시 박형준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먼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의 부산 방문을 환영합니다. 사실 제가 우리 대표님 참 뵙고 싶었습니다. 지난 23년 말부터 작년까지 여러 번 제가 사실은 좀 면담을 요청드렸었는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뵙지를 못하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부산에서 뵙게 됐습니다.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좀 늦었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부산을 찾아주신 데 대해서 이 환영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는 민주당이 그 지역 균형 발전, 국가 균형 발전을 가장 중심적인 당의 가치로 삼는 정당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미 그 노무현 대통령부터 시작을 해서 지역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서 가장 중심적 정책으로 삼고 이끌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민주당은 그런 국가 균형 발전 가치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많이 떨어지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면 우리 당대표님을 비롯해서 원내대표님, 정책위 의장님, 또 최고위원들이 대부분 수도권 의원님들이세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자기 감각세계를 넘어서 문제에 대해서 자기 문제로 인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특히 우리나라의 수도권 일극 체제 문제는 서울에 계신 분들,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성장을 막고 있는 문제나 또 저출생 문제나 격차나 불평등이 확대되고 있는 문제는 이 수도권 일극 체제와 거기에 따른 상대적 지역의 격차 문제에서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국가 경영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혁신균형 발전을 계속 주장을 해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도권 이외의 시도지사들은 정말 자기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지역을 새로운 혁신 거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마다 지금과 같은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수직적 질서, 중앙 집권적 질서, 이런 그 질서 속에서도 각 지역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 또 각 지역에서 자신의 자생적이고 자주적인 혁신 발전이 가능한 길을 찾아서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이나 균형발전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각 지역이 필요로 하는 문제들을 입법을 통해서 그래도 기울어진 운동장을 잡고 그 지역의 혁신적인 자생적, 그래서 제주 지역 것이고 강원 특별자치법도 통과가 된 것이고 전북 특별자치법도 통과가 된 것입니다. 우리 부산은 대한민국의 만약 서울 말고 제2도시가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도시가 그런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해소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늦었지만 저희가 그렇게 하려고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내놓고 또 그걸 위해서 저희가 온갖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160만 명의 시민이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법에 대해서 민주당도 지역의 민주당이 선거 때 공약으로 내놨던 것이고, 산업이전, 은행 이전과 이 두 가지는 지역 주민들이 정말 간절하게 원하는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제는 반응을 해주실 때가 됐다. 제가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다 뵀습니다. 그분들이 만나면 그 행안위 위원장님까지 다 도와주시겠다고 하세요. 그리고는 사실은 그 다음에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법안 심사를 할 때에는 이 법을 계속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법이 오늘 해도 되는 법이고 내일 해도 되는 법이 아니고 사실 부산 입장에서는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법입니다. 세상에는 시급한 게 있고 중요한 게 있는데 시급하면서도 중요한 거는 정말 특히 그 민심을 반영을 해서 민심이 간절히 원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 민주적인 정당은 반드시 반응을 좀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제가 우리 330만 부산 시민들을 대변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그 이재명 대표님께서 부산에 오셨으니까 부산에 오신 것은 부산의 이 민심을 살피고 부산이 원하는 진정한 것에 대해서 화답을 해주시기 위해서 저희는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꼭 좀 화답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오신 북극항로 문제 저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 시에서 TF팀을 꾸려서 지금 그 운영을 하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볼 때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대안을 제시해 주시겠다는 데 대해서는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만 북극항로 문제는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 가운데 중요한 문제에 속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우리 시민들이 민생을 해결하고 또 도시 발전을 위해서 해야 되는 그 과제로 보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 그 부산 시민들이 간절히 원하는 문제에 대해서 오늘 꼭 우리 대표님께서 좋은 답을 주시기를 기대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다시 한번 부산 신항을 방문해 주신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재명 당대표님 말씀 있겠습니다.
네, 우리 박형준 시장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전체적으로 세계 경제도 어렵고 또 국내 경제도 어려운데 거기다 최근에 비상사태까지 겹쳐보고 특히 지방도시들이 겪는 어려움까지 중첩이 돼서 시정에 여러 가지 곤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어려운 위기들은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함께 이겨 나가야 되고 또 빠른 시간 내에 이겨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분권과 균형 발전이 맞습니다.
이 박형준 시장께서 민주당 대표가 인천 살다 보니까 부산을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제가 경기지사일 때도 수도권 규제 완화에 대해서는 그게 그리 바람직하지 않다. 합리적인 조정은 필요하겠지만 수도권 일극체제가 가지는 근본적 문제, 특히 이제 지방소외 문제는 국가의 생존의 문제라는 말씀을 자주 드렸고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이 북극 항로 문제로 우리 박형준 시장님도 뵙고 부산의 상황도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하는 것은 역시 이런 균형 발전 문제, 지방 소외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해 보기 위한 실천적 활동의 일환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박형준 시장께서는 이게 북극 항로 문제가 시급한 문제라기보다는 중요한 문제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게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북극 항로는 규모가 적긴 하지만 정기 항로가 개척돼서 운행 중이기도 합니다. 물론 여름에 일시적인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해빙이 이루어질 것 같고 2030년대가 되면 상당히 활발하게 이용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모두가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미국의 관계도 급격하게 개선될 것으로 보이고 중국과의 관계 문제에 있어서 러시아와 북한의 관계도 또 미국과 북한의 관계도 상당히 많은 변화를 겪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항로와 이 북극을 통과하는 항로, 유럽을 가는 항로가 약 3분의 1 정도 거리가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30% 이상의 운송료가 절감이 되고 시간도 3분의 1 정도가 줄어듭니다. 획기적인 변화가 되겠죠. 그리고 세계지도 지구의를 놓고 보면 이 북극 항로의 중간쯤에 대한민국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중에서도 이 동남권, 동해안, 남해안 이쪽이 중요한 요충지, 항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기회 되시면 지구위를 놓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항로가 정상화된다 하더라도 그때 가서 준비하면 늦습니다. 이 해운의 특성이 또 선점 효과가 큰 영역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미 선점한 상태에서 후발로 참여한다고 해서 그 지분 소위 포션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겠죠.
도시의 장기 발전 계획은 보통 20, 30년을 두고 설계를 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해도 사실 늦을 수 있습니다. 우리 부산시와 함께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또 대한민국 정부도 함께 북극 항로를 개척하고 특히 지금 남부지방, 중남부지방이 지금 매우 어려운 지경입니다. 특히 남부벨트가 석유, 화학, 철강 이 분야 제조업이 지금 중국에 밀리면서 아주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방이 어려운 판인데 이런 특수한 상황까지 겹쳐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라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방안을 찾아내는 것이 정말로 시급한 과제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부산을 방문해서 우리 부산시의 상황도 한번 저희가 청취하고 또 앞으로 부산을 중심으로 이 대한민국 동남권이 북극 항로 시대를 대비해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함께 의논해 보겠습니다. 지방 균형 발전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지적하신 것처럼 생각만큼 잘 진척이 안 돼서 좀 아쉬운 점이 있으실 텐데 앞으로도 계속 지방자치와 분권의 강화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다른 어떤 정치 세력보다도 강력하게 추진해왔던 정책입니다. 좀 더 관심을 높이고 좀 더 많은 정책들을 만들어내 시행하는 쪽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 협조 부탁드립니다.